혜림이 언니 덕에 오늘 편하게 쳤습니다. 이렇게 얘기 안 하면 혼난다 했어요. <laughs> 오늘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 어려웠어요. 진짜 피니치가 심장이 계속 벌렁벌렁거리는 그런 피니치였더라고요. 그래서 짧은 퍼터도 진짜 긴장 많이 하면서 쳤어요.
음.
네, 어, 좋았어요. 뭐 시작에 조금 찬스가 있었는데 그거를 시작 못하고 넘어가는 바람에 조금 초반에는 어려웠는데 그래도 잘 참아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어떤 홀이에요?
십칠 번 홀.
십칠 번.
어, 거기는 저, 저도 드라이버 치고 사 번 아이언을 치는데 거의 언덕과 언덕 사이 이상한 위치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프로치를 해도 세우기 힘들고 퍼터도 힘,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십칠 번 홀인 것 같아요.
아, 어제 이제 인터뷰에서 어, 계속 문을 두들기겠다, 뭐, 뭐 거기까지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지만 어, 마지막 문을 두들기는 이 시기에 와 있어요. <laughs> 내일 어떤 각오로 좀 임하실 예정인지.
어, 뭐 어떤 마음이기보다는요. 똑같은 날이고 제가 하나하나 뭐 집중하다 보면 결과에 이제 뭐 연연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되는 게 마지막 날인 것 같고, 어떤 분은 저한테 야망을 가져라, 욕망을 가져라 뭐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은근 야망 있고 그런 욕심이 많은 스타일이긴 한데 내일은 한번 어떻게든 좀 힘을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